너 점점 유튜버스러워진다. 나 이런 거 나는 못마땅해. 내 친구로서 너는 지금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
6만을 바라보는 유튜버야. 너 나 함부로 대하지 마라.
어깨 좀 각도 좀 줄여.
야, 어제 내가 아니라는 거.
야,
아, 야.
나도 튜닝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너 그럴 두고 있으면 누구 생각나는지 알아?
누구?
마스크의 짐 캐리.
아.
다시 해봐.
야, 음악만 들어도 어떻게 너? 아,
한국의 짐 캐리라는 이제 그 수식어를 네가 꽤 오랫동안 그지 들었긴 했잖아. 근데 너 말고는 한국의 짐 캐리가 이렇게 내세울 만한 뭐 흑인이 있나?
어렸을 때. 응? 아, 많지.
또 있어?
그럼 표정 관리, 표정 변화가 좀 가능하고 좀 이 좀 뭐랄까 이 그런 사람들은 다 짐 캐리라고 표현했었지.
난 왜 누가 안 떠오르지?
아니 왜 권영호 형도 짐 캐리.
아, 그래? 아, 그래?
왜냐면 그 형이 코미디 하는 걸 잘 못 봤지. 코미디 하면 그 형도 되게 잘하던데.
네가 방금 한 건 못할걸?
안 하려 그러지. 네. <laughs> 경식아 그 정도는 아니야 이렇게 얘기지.
내가 잠깐 영화 얘기할까?
좋지. 영화 얘기는 언제나 환영이지.
짐 캐리의 영화인데 넌 당연히 알 거야. 예스맨이라고 하는 아주 옛날 영화가 있어.
알지.
알지?
그럼 예스맨.
용진호도 알지?
네네, 무조건
무조건. 어허.
예스맨.
아, 그 나는 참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슴 속에서 이렇게 몽글몽글 기억나고 기억나고 그러는데 정말 뛰어난 배우인 것 같아. 진짜. 난 그냥 잘 까부는 배우다라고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어쩜 진짜 정말 훌륭한 배우인 것 같아.
짐 캐리가 이게 사실은 이 양반이 처음부터 이렇게 뜬 혹은 또 이렇게 깊이 있는 연기, 표정 이걸 담고 있는 건 아니었고 워낙 근데 재능은 있었는데 이 자기 삶에 대해서 그런 이제 여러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힘든 시기가 굉장히 오래 있었고 또 첫 번째 부인과도 이혼하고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마음적으로 굉장히 이게 아팠던 시기 그걸 또 벗어나면서 새롭게 해야 되겠다라는 또 생각이 들면서 그때 다시 그러니까 그걸 한번 겪고 나면은, 그러니까 배우들도 보면은 다는 모르겠지만 그런 저 일대기를 갖다가 듣게 되면은 어떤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면서 또 그걸 받아들이고 또 그걸 갖다가 또 그걸 거치면서 또 다른 표현, 다른 연기관 뭐 이런 게 또 업그레이드가 돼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음. 음. 어. 어. 아, 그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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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드시 그게 있지. 음, 음,
많은 그 할리우드의 그 배우들 얘기를 인터뷰를 듣다 보면은 그런 그 고난과 역경이 있었던 분들, 그런 분들이 다르다.
음,
음악가들도 그렇잖아.
음, 음.
예술인들이, 그러니까 예술하는 사람들이 다
아픈 사람들이 많지.
그럴 때 진짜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울 때 그때 희망의 빗줄기 같은 그런 뭐 연기라든가 음악이라든가 무슨 글귀라든가 이런 게 나오니까 어쩔 수 없지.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참, 그 따뜻해지는 그 비하인드 스토리들의 공통점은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우리는 보통 그렇게 그 소위 이제 그 주인공, 그 삶의 주인공, 모든 역경과 뭐 이런 걸 딛고 일어난 그 주인공을 향해서 박수갈채를 보내는데 딱 공통점이 보면은 뭐냐면 그 사람 곁에는 반드시 누군가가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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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들만의 설리반이 늘 있었다.
음, 음,
그 세상에 정말 독고다이는 없다.
음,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사람에게 사람이란 존재가 얼마나 위험하기도 하지만 또 얼마나 중요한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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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을 살리는 것도 사람이고.
예. 그럼 사람이고 그 주변에 누가 있었다라는 거는 이제 그 알파치노라는 배우 알잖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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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카페이스, 뭐 대부, 뭐 완전히 그 예?
너한테 알파치노의 그 마스크도 좀 있지.
여인의 향기냐. 근데 그 이 배우가 갖고 있는 그 카리스마와 깊이와 이 내공이 그냥 나온 게 아니더라고.
음.
이게 아까 방금 전에 말했던 그 옆에서 그 결국 결혼은 못했지만 인생 친구처럼 오래 지낸 그 여자 또 영화 배우가 또 있어요.
어,
그 친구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친구 같이 지낸, 지금까지도 친구처럼 지내는데 가장 많이 알겠지.
어, 어. 소울메이트.
아, 소울메이트지. 그리고 또 그때 대부 때도 같이 또 출연을 했었고 같이 늙어가는 상황인 거니까.
아,
그러니까 이 알파치노도 지독하게 가난하고 또 키가 또 작은 데다가 또 이 배역에 처음에는 오디션을 봐도 맨날 떨어졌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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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당시에는 이제 백인에다가 금발에다가 키가 큰 이런 이제 할리우드 스타 배우를 오디션에서 다 붙이고 했으니까 자기는 계속 떨어졌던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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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탈리아계고 뭐 하니까.
그렇지. 그러다가 이제 여차여차해서 지금 대부의 그걸 맡게 되면서 점점점 승승장구하다가 이제 뭐 어머니랑도 같이 떨어져 살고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자기가 방황하고 알코올릭이 또 알코올 중독이 걸려가지고 헤매고 또 그래서 이 영화를 안 했어요.
그렇지.
작품 활동도 거의 안 하고 그 대배우인데 지금 작품 뽑아보면 지금 몇 개 없다고.
음, 아,
그래서 그런 상황을 지내다가 그 주변에 있는 그 인생의 그 좋은 친구가 아, 너 왜 이러고 있어?
그렇지. 음,
너 이러고 있지 마.
음.
당장 오디션 봐.
그리고 내가 도와줄게.
그래서 그 대본을 갖고 왔다 갔다 한 사람이 그 인생의 그 친구라는 거야.
지금,
여기서 퀴즈. 그 친구가 누군지 댓글에다가 달아주면요.
음, 음.
저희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현물 나올까봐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 친구지.
이게 너랑 나랑 이게 죽이 맞는 거야. 그치.
그지.
아니 뭐 드릴 게 있었으면 모르는데 그것도 허세거든.
어, 어,
진짜 있었으면 드려.
친구가 뭔가 실수할 것 같을 때 바로 도와주는 거.
아, 어우, 이게 참, 이게 뭐 나도 안 고쳐져 이게.
어, 어, 어,
흘러가는 대로 하다가 나도 이제 소종에서 소종까지 나왔는데 소까지 나왔는데, 야, 감사를 드립니다.
어, 어. 소중한, 소중한 마음들입니다.
야, 참. 그래요. 진짜 그 진정성이야 그게.
음,
있을 때는 꼭 뭔가를 드리겠고요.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좀 각설하고 좀 얘기가 좀 사담이 많았는데,
그래도 한 편 나왔다.
너 점점 유튜버스러워진다. 나 이런 거 나는 못마땅해. 내 친구로서 너는 지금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
6만을 바라보는 유튜버야. 너 나 함부로 대하지 마라.
어깨 좀 각도 좀 줄여.
야, 어제 내가 아니라는 거. 좀, 어?
야,
대우 좀 해달라는 거. 어?
너 어디 가서 6만 유튜버라 그러면 대접받지. 그건 당연한 얘기야. 그거는 뭐 그거 인정이지.
그런 거죠.
그거는.
인정이지.
그럼.
내가 언제 힘주고 댕기냐.
아유, 그럼. 그럼 이런 거 한번 쳐줘야지.
그럼, 그럼.
좋아요. 6만 유튜버야.
그럼, 그럼.
그럼 아직 한 6천 더 있어야 되지만 그렇지.
그럼, 그럼.
자, 갑니다. 알랭 드 보통의 불안. 자, 보헤미아. 요 챕터로 갑니다. 워밍업 다 됐어 이미. 19세기 초 서구와 미국에서 새로운 집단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소박하게 옷을 입고 도시의 싼 지역에 살았고 책을 많이 읽었고 돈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였고 다수는 우울한 기질이 있고 사업이나 물질적 성공보다는 예술과 감정에 충실했고 용진이 가끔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성생활을 <laughs> 하기도 했고 여자들은 단발이 유행하기 오래전에 단발을 하기도 했다.
음,
사람들은 이들을 보헤미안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보헤미안은 전통적으로 집시, 이들은 중부 유럽 출신이라고 잘못 알려져 있어요.
음,
이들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특히 앙리 미르제가 파리의 다락방과 카페의 생활을 그린 보헤미안의 생활, 1851년에 만들었어요. 이걸 써서 성공을 거둔 뒤에는 이런저런 이유로 품이라는 부르주아적 개념에 들어맞지 않는 광범위한 사람들과 관련하여 사용되었습니다. 보헤미안은 처음부터 광범위한 교파였습니다. 초기 저술가들은 보헤미안들이 남자, 여자, 부자와 빈자, 시인과 법률가, 과학자와 실업자를 가릴 것 없이 모든 사회 계급, 연령 집단, 직업에서 발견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서 랜섬이라는 사람은 런던의 보헤미아라는 책에서 보헤미아는 어디에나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장소가 아니라 마음의 태도입니다.
음,
보헤미아는 매사추세츠주 케임브리지에도 있고 캘리포니아주 베니스 비치에도 있었습니다.
음,
하인을 둔 보헤미안도 있었고요. 고요한 호숫가 오두막에 사는 보헤미안도 있습니다. 기타 연주자도 있고 생물학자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관습적인 사람도 있었고 달빛을 받으며 벌거벗고 멱을 감는 취미를 가진 사람도 있었습니다. 낭만주의에서 초현실주의에 이르기까지, 비트족에서 펑크족에 이르기까지, 상황주의자에서 키부츠 주민에 이르기까지 지난 200여 년간의 다양한 예술적, 사회적 현상과 관련하여 이 말을 사용할 수 있지만 어떤 중요한 특질을 딱 집어서 이야기하기는 쉽지 않네요.
음,
1929년 런던에서 보헤미안 시인 브라이언 하워드는 친구들을 파티에 초대하면서 초대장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찍어 보냈습니다. 이것은 20세기 초 영국의 특수한 상황과 관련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보헤미안들이 역사의 전 과정에 걸쳐 표현해온 특유의 애정과 혐오를 맛보기로 제공한다고 할 수 있어요. 브라이언 하워드와 그의 동료 보헤미안들이 싫어하는 것은 간결하게 한 단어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르주아지, 역사적으로는 같은 시기죠. 즉 1815년 나폴레옹이 몰락한 뒤에 프랑스에서 두각을 나타냈기 때문인지 보헤미안들은 부르주아지가 대표하는 거의 모든 것을 지독하게 싫어했으며 그들을 무절제하게 모욕하는 것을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음,
부르주아지를 증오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귀스타프 플로베르는 그렇게 썼습니다. 이것은 19세기 중반 프랑스 작가들의 일반적인 발언으로 그에게는 이런 경멸이 여배우와 연애를 하고 동양을 여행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직업을 보여주는 표지였습니다. 플로베르는 부르주아지가 극단적으로 점잖은 척 행동을 하고 물질주의적이며 냉소적인 동시에 감성적이고 하찮은 것에 몰두한다고 비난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멜론은 야채냐 과일이냐, 그것을 첫 번째 코스로 먹어야 하느냐, 그게 프랑스식이고요. 아니면 후식으로 먹어야 하느냐, 영국식이에요. 이런 문제를 놓고 끝도 없이 논쟁한다는 것입니다. 역시 이 계급을 좋아하지 않았던 스탕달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진짜 부르주아들의 인간과 삶에 대한 대화는 추하고 잡다한 말들의 집합체에 불과합니다. 한동안 어쩔 수 없이 거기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면 울화가 치밀어 오르지요.
음.
그러나 보헤미아와 부르주아지를 궁극적으로 갈라놓은 것은 대화의 화제나 후식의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높은 지위를 얻을 자격이 있고 그것은 어떤 이유에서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보헤미안들은 저택을 소유했건 다락방을 소유했건 처음부터 19세기 초에 탄생한 경제적이고 능력주의적인 지휘체계에 맞서는 입장이었습니다.
맞서는 입장이었습니다.
맞서는 입장이지. 대립의 핵심에는 세속적 성취의 가치와 감수성에 대한 대조적 평가가 있습니다. 부르주아지는 상업적 성공과 공적인 평판에 기초하여 지위를 부여하는 반면 보헤미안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 우아한 집이나 옷을 살 수 있는 능력보다 당연히 더 중요했던 것은 세상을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느냐, 감정의 주요한 저장소인 예술의 관람자나 창조자로서 헌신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보헤미안의 가치 체계에서 순교자적 인물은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만들기 위해 또는 여행이나 친구와 가족에게 헌신하기 위해 안정된 정규 직장과 사회 존경을 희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런 헌신 때문에 외적인 품위의 표시는 부족할지 몰라도 보헤미안들의 세계에서는 최고의 명예를 누릴 자격이 있었지요. 그들의 윤리적 양식과 감수성과 표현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보헤미안들이 비현실적 믿음 때문에 고생을 하거나 심지어 굶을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음,
19세기에 그들을 묘사한 그림을 보면 보헤미안들은 아파트 단지의 더러운 다락방에서 의자에 축 늘어져 있습니다.
음,
그들은 여위고 지쳐 보입니다. 그들의 눈은 먼 곳을 바라보는 듯하며 선반에는 두개골이 있고 그들은 공장의 식장이나 사무실의 관리자에게 겁을 주기 위한 표정을 짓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영혼은 부르주아지가 품고 있는 천박한 공리적 관심에 사로잡히지 않았다라는 표시인 것입니다. 보헤미안들은 경멸하는 직업에 인생을 바치는 것이 두려워 그런 빈곤에 이르게 되었지요. 샤를 보들레르는 시인 그리고 더 가능성 없는 일이지만 전사가 되지 않고서는 어떤 일을 하든 영혼이 망가진다고 선언했습니다. 1915년 마르셀 뒤샹은 뉴욕을 방문했을 때 그리니치 빌리지를 진정한 보헤미아라고 불렀습니다. 이곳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음.
50년 뒤 잭 케루악은 미국 서해안의 피아노 바에서 청중을 상대로 샌프란시스코까지 출근을 하기 위하여 밀브레이나 샌카를로스에서 오전 5시 48분 열차를 타야 하는 빳빳한 칼라의 통근자가 되는 것에 반대한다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길의 아들이 되어 화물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광대한 하늘을 가슴을 받아들이고 조상의 아메리카의 무게를 느끼고 싶어하는 자유로운 정신의 소유자들, 즉 불황자, 시인, 비트족, 예술가를 찬양했습니다. 보헤미안들은 성공적인 법률 회사나 공장을 소유한 사람이 정신적으로 강렬한 삶을 살 수 없다고 말한 적은 없지만 실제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암시했지요. 스탕달은 사랑에 대하여 라는 서문에서 폭넓은 독자를 위해 명료하게 쓰려고 시도했지만 귀머거리에 귀를 열어주고 장님의 눈을 뜨게 해줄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돈 많지만 천한 일을 하는 사람들, 1년에 10만 프랑을 버는 사람이 이 책을 펼쳤다면 다시 얼른 닫는 것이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특히 은행가, 제조업자, 훌륭한 산업가라면 더욱 그래야 한다는 이야기지요.
나 그 책 읽었었어.
이 사랑에 대하여 잠깐만.
사랑에 대하여. 꽤 오래전에.
스탕달 책 사랑에 대하여.
재밌어, 볼만해.
야, 그 책이 1822년에 쓰여진 책이야. 대단하네. 개인 변호사나 직물 제조업자나 영리한 은행가의 활동적이고 근면하고 품위 있고 긍정적인 생활은 부로 보답받지 부드러운 감각으로 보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의 심장은 조금씩 굳어갑니다. 주말마다 2,000명의 노동자에게 주급을 주는 사람들은 이런 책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늘 유용하고 긍정적인 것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스탕달은 방종의 취향이 있고 백일몽을 좋아하고 모차르트의 오페라를 들을 때 솟아오르는 감정을 환영하고 혼잡한 거리에서 어떤 아름다운 얼굴을 흘끗 본 뒤에는 몇 시간씩 달곰씁쓸한 상념에 잠길 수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책을 높이 평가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돈과 실용적인 직업이 영혼을 부패시킬 수 있다는, 또는 스탕달의 말을 빌리자면 부드러운 감각을 향유하는 능력을 부패시킬 수 있다는 생각은 보헤미아의 역사에서 계속 이어져 왔죠. 이런 생각은 예를 들어 스탕달이 죽은 지 140년인 뒤에도 찰스 부코프스키의 시, 호객꾼, 수녀, 식료품 점원, 그리고 당신을 위한 것에서도 분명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는 부유한 사업가들의 생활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구치의 큰 발에 개구리 하이에나처럼 보이는 사람들, 음악이라는 것이 있는 줄도 모르고 걷는 사람들, 고용하고 해고하고 이윤을 남기는 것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씨를 뿌리거나 자랑을 하거나 무능한 사람들이 못 들어오게 담을 쳐놓은 60에이커의 땅덩이처럼 값비싼 부인을 소유한 사람들, 폭 10m의 유리창 앞에 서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 호화로운 요트를 타고 세상을 돌아다니지만 조끼 호주머니에서 결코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들, 달팽이 같은 사람들, 뱀장어 같은 사람들, 괄태충 같은 사람들, 그러나 그만한 쓸모도 없는 사람들. 보헤미안의 가치 체계에서는 돈으로 명예를 얻지 못하듯이 소유로도 명예를 얻지 못한다. 보헤미안의 눈으로 보면 요트와 저택은 오만과 천박의 상징이다. 보헤미안의 지위는 영감 어린 대화 스타일을 선보이거나 가슴을 올리는 좋은 시집을 써서 얻는 쪽이 빠르다. 이게 시야.
음.
<laughs> 1845년 7월 19세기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보헤미안 가운데 한 사람인 헨리 소로우는 매사추세츠주 콩코드시 근처 월든 호수의 북쪽에 자신의 손으로 지은 통나무집으로 이사했습니다. 헨리 소로우, 그의 목표는 외적으로는 평범하지만 내적으로는 풍요한 삶을 사는 것이었으며 이를 통해 부르주아지에게 물질적으로 빈약하더라도 심리적으로 풍족한 삶을 사는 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었죠. 소로우는 남들에게 좋은 인생을 심어줘야 한다는 걱정을 하지 않으면 아주 적은 비용으로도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독자들에게 오두막 짓는 데 들어간 최소한의 비용을 내역을 공개했습니다. 판자 8.03달러, 대부분 판잣집용 판자, 지붕과 벽에 쓴 헌 널판지 4달러, 위까지 1.25달러, 유리가 달린 헌 창문 2개 2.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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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운반비 1.40달러, 상당 부분 내가 등짐을 졌다. 합계 28달러 12, 28.12달러 이렇게 썼어요. 대부분의 사치품 그리고 이른바 생활에 편리한 물건들은 필요 불가결한 것이 아닐 뿐만 아니라 인류의 향상에 장애가 된다. 소로우는 그렇게 쓰고 난 뒤에 물건을 소유하는 것과 존경할 만한 사람이 되는 것을 연결시키는 사회적 태도를 뒤집고자 이렇게 덧붙입니다. 사람은 없이 살 수 있는 것이 많아질수록 행복해진다. 사람은 없이 살 수 있는 것이 많아질수록 행복해진다. 소로우는 한 사람에게 돈이 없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재규정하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부르주아적인 관점이 미묘하게 암시하는 것과는 달리 반드시 인생의 게임에서 패했다는 뜻은 아닙니다. 돈이 없다는 것은 어떤 사람이 자신의 에너지를 사업 말고 다른 활동에 쏟는 쪽을 택했던 거고 그 과정에서 현금이 아닌 다른 것에서 부유해졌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용지 굉장히 공감하는데 소로우는 자신의 상태를 묘사하면서 가난한 생활이라는 말보다는 소박한 생활이라는 말을 쓰기를 좋아했습니다. 이 말이 강요된 물질적 상황보다는 의식적으로 선택한 상황을 표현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중국, 힌두, 페르시아, 그리스의 철학자들이 한때 소박한 생활을 기꺼이 선택하려 했다는 사실을 보스턴의 상인들에게 일깨우려고 합니다. 소로우가 월든 호수에 머문 뒤에 미국에 막 등장한 산업사회에 전달한 메시지 기조는 소로우 전이나 후에 거의 모든 보헤미안들에게 익숙한 것이었지요. 소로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혼에 필요한 것을 사는데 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류 문화와 갈등하면서도 자신 있게 살아가려면 우리의 직접적인 환경에서 작동하는 가치 체계, 우리가 사교적으로 어울리는 사람들, 우리가 읽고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보헤미안들의 통찰이죠.
거의 핵심적인 말인 것 같은데 이게.
용진아, 소로의 월든 읽었어? 너가 보면 되게 좋은 책인데.
아, 월든?
음.
그 호수 아까 거기서 쓴 책이래잖아.
완전, 어, 이거 경식이나 너나 보면 아마 소름 끼칠걸? 음,
자, 그 책 표지는 지금 이렇게 돼 있어 지금.
음,
우리 독자들한테 지금 이렇게. 소로우의 월든. 이 월든은 이제 호수 이름. 거기서 이제 자기가 지금 방금 얘기했듯이 얼마나
음. 그러니까 다 버리고 여기서 살았는데,
다 버리고 풍족하게 살 수 있는지 보여주는 거거든.
판잣집 짓고 살았는데, 그냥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해. 그러고 사는 삶을 그냥 쭉 쓴 건데, 완전 전 세계 베스트셀러 됐잖아. 소로 대단한 사람이지.
자, 이것이 보헤미안들의 통찰인 것입니다. 그들은 돈과 공적인 지위가 궁극적으로 존경받을 만하다고 생각하는, 뭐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사람과 몇 분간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오직 부르주아적 영웅들의 공적만 보도하면서 다른 대안적 야심의 가치를 은근히 우습게 여기는 잡지를 읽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의 평정에 흔들리고 우리의 헌신적인 태도가 도전에 부딪힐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합니다.
음,
그래서 보헤미안들은 함께 시간을 보낼 사람을 고르는데 특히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이건 우리도 중요한 얘기야. 우리도 정말 중요한 얘기야.
음,
그리고 뭐 유유, 상종, 뭐 금묵, 자극 다 그러잖아.
음,
소로 같은 사람들은 아예 사람을 부패시키는 사회의 영향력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뜻이 맞는 사람들과 공동체를 이루고 학교나 가족들이나 일터에서 어쩔 수 없이 어울리게 되는 사람들을 만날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기 마련인 사교 생활을 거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보헤미안들은 대도시 살면서 지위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을 피하고 대신 진정한 친구들과 매일 접촉할 수 있는 동네에 모여 살았습니다. 보헤미아의 역사에는 그들의 우정으로 유명해진 장소의 이름들이 찬란하게 빛납니다. 몽파르나스, 블롬스베리, 첼시, 그리니치 빌리지, 베니스 비치. 보헤미안들은 또 실패라는 말도 조심스럽게 재규정했습니다.
음.
부르주아적인 이데올로기에 따르면 사업이나 예술에서 경제적 또는 비평적 실패는 당사자의 인격에 대한 의미심장한 고발장 노릇을 합니다. 이들의 이데올로기에 따르면 사회는 기본적으로 그 구성원들의 노력에 공평하게 보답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보헤미안들은 세상이 어리석음과 편견에 지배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해서 외적인 실패를 벌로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아, 와닿는데? 그들은 인간의 본성을 볼 때 사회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가장 지혜롭거나 가장 훌륭한 사람인 경우는 드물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결함이 많은 청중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영합할 수 있는 사람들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보헤미안들의 주장에 따르면 상업적 성공 능력보다 어떤 사람의 윤리와 상상력의 한계를 명백하게 보여주는 표시도 없다.
Keep going.
이런 관점에서 19세기의 많은 보헤미안들은 부르주아적 가치 기준으로 보자면 실패라고 볼 수 없는 정치가나 예술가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존경했습니다. 이런 인물들 가운데 가장 유명한 사람은 영국의 이류 시인 토머스 채터튼. 왜 인류가 <laughs> 이류? 영국의 이류 시인 토머스 채터튼으로 그는 후원자들로부터 작품을 인정받지 못하여 가난에 시달린 끝에 1770년 18살의 나이로 자살했습니다. 18살에 자살했어.
슬프다.
와, 어려워 예술은. 1835년 파리에서 초연된 알프레드 드 드비니의 희곡 채터튼은 이 젊은 시인을 보헤미아가 귀중하게 여기는 모든 가치의 대변인으로 바꿔놓았죠. 이 희곡은 전통보다 개인적인 영감, 경제적인 이익보다 친절, 합리성과 공리주의보다는 집중과 광기를 찬양했습니다. 드비니의 메시지는 재능있고 감수성이 예민한 시인은 부르주아적 공중의 아둔함 때문에 절망하고 심지어 자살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것이었죠. 오해를 받고 거부를 당하고 살지만 그럼에도 인사이더보다 우월한 아웃사이더라는 신화는 보헤미아의 가장 위대한 인물들 다수의 삶을 반영하거나 그 삶을 규정합니다. 채터튼보다 재능이 뛰어났지만 그와 마찬가지로 불행했던 시인 제라르 드 네르발은 1855년 47살이 되었을 때 궁핍과 광기에 시달리다 스스로 목을 맸습니다. 드네르발은 재능과 기질 때문에 부르주아 세계에는 어울릴 수 없었던 그의 세대의 예민한 동지들의 경험을 이렇게 요약했죠. 야망은 우리 시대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자리와 명예를 쫓는 탐욕스러운 경주에 질려 우리는 정치 활동의 영역으로부터 멀어져 갑니다. 우리에게는 시인의 상아탑만 남았는데 우리는 이곳으로 점점 더 높이 올라가 군중으로부터 고립됩니다. 그 높은 고도에서 우리는 마침내 고독의 순수한 공기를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설의 황금컵으로 망각을 마셨습니다. 우리는 시와 사랑에 취해 있습니다. 1849년 에드거 앨런 포가 37살의 나이로 죽었을 때 그의 이야기 역시 보헤미안적인 고귀한 실패담의 하나로 편입되었습니다. 샤를 보들레르는 그의 삶과 작품에 대한 에세이에서 포의 운명은 야만적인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재능 있는 사람의 운명의 전형이라고 말했습니다. 보들레르는 미국 같은 민주사회에서 형성되는 여론의 경향을 저주했으며 여론으로부터는 아무런 자선이나 은혜를 기대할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시인은 민주사회에서도 귀족사회에서도 공화국에도 절대군주에도 어울릴 수 없다. 재능이 뛰어나지만 불운한 사람들은 평범한 영혼들의 무리 속에서 천재의 가혹한 수련기를 겪어야 할 운명이다.
보들레르가 포의 삶에서 얻은 교훈은 이 프랑스 시인의 작업에서 되풀이해 나타나지만 그 가운데도 유명한 바닷새의 슬픈 날갯짓에서 가장 영롱하게 표현됐습니다. 엘바트로스. 자주 뱃사람들은 재미삼아 엘바트로스 그 거대한 바닷새를 잡는다. 거칠고 깊은 바다를 가로질러 무심한 보호자인 양 동행해주던 새를 뱃사람들이 갑판 위에 내려놓자마자 이 하늘의 군주 어색하고 창피하여 커다란 흰 날개를 늘어진 노처럼 애처롭게 질질 끌고 다닌다. 이 날개 달린 나그네는 얼마나 꼴사납고 나약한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기민했는데 지금은 얼마나 약하고 어색하고 심지어 우스꽝스러운가. 어떤 선원은 담뱃대로 부리를 두드리고 어떤 선원은 쩔뚝쩔뚝 한때 하늘을 날던 불구자의 흉내를 낸다. 시인도 이 구름의 지배자 같아 총알이 이르지 못하는 곳에서 폭풍을 타고 놀지만 지상에 유배되면 야유와 조롱 속에서 거대한 날개 때문에 걷지도 못한다. 시가 엄청나게 대단하게.
음, 음,
와, 글인데 나 읽으면서 내가 이 영상이 알바트로스 새 펼쳐지고 선원 이게 필름처럼 쫙 펼쳐지네.
음. 무게감이. 어, 아, 펼쳐져. 어, 음,
읽기만 했는데
음, 음, 음,
글을 너무 잘 쓰니까 그냥 그렇게 펼쳐지게 상상이 확 자극시키네.
음.
보헤미안은 거부당한 사람의 존엄과 우월을 강조하여 예수의 추방과 십자가 처형이라는 기독교 이야기의 세속적인 짝을 만들어냈습니다. 보헤미안 시인은 기독교의 순례자처럼 그를 이해하지 못하는 대중으로부터 핍박을 받을 수는 있지만 기독교에서와 마찬가지로 무시 자체가 무시당하는 자의 우월성의 증거가 됩니다. 어떤 사람이 이해받지 못하는 것은 이해할 것이 많다라는 뜻이죠. 시인이 걸을 수 없는 것은 큰 날개 때문인 것입니다. 이 표현도 진짜 대단한 표현이다. 시인이 걸을 수 없는 것은 큰 날개 때문입니다. <laughs>